오늘은 인간이 하늘을 날 수 있다고 생각하기 훨씬 전부터 하늘을 지배했던 익룡과 고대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흔히 공룡으로 오해받는 익룡은 사실 하늘을 나는 파충류였습니다. 참새만큼 작은 것도 있고 날개 길이가 최대 십 미터에 달하는 것도 있는 등 크기가 매우 다양했습니다. 알려진 가장 큰 익룡 중 하나는 케찰코아툴루스입니다. 케찰코아툴루스는 기린만큼 키가 컸고 날개 길이가 소형 비행기와 맞먹을 정도로 길었습니다. 반면 초기의 새들은 익룡에 비해 몸집이 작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가장 초기에 알려진 새 중 하나는 시조새이며 날개 길이가 약 오십 센티미터에 불과했습니다. 그리고 초기 새는 오늘날 우리가 보는 새와 크기는 비슷할지 몰라도 생김새는 상당히 달랐습니다. 긴 뼈로 된 꼬리와 부리에 이빨이 있었는데 현대의 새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이빨이 사라졌습니다. 하늘에서의 경쟁. 익룡과 초기 조류는 결국 같은 하늘을 공유해야 했고 오늘날의 새들처럼 먹이를 찾고 짝짓기를 하고 스스로 먹이가 되지 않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거대한 몸집을 가진 익룡은 물속으로 뛰어들어 물고기를 잡거나 급강하하여 작은 먹이를 잡을 수 있었지만 초기 새들은 콘푸시오르니스와 같은 곤충이나 작은 척추동물을 먹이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먹이가 겹쳐서 공중에서 치열한 경쟁을 벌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수면에서 보이는 근처의 물고기 떼가 익룡과 초기 새들을 끌어들여 사냥을 위해 서로 뒤엉키는 장면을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경쟁은 먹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안전한 둥지에 대한 장소를 두고 경쟁은 피할 수 없었을 겁니다. 절벽, 나무 캐노피, 심지어 땅바닥까지 이 고대 생명체들은 알을 낳고 새끼를 기르기 위한 가장 안전한 장소를 놓고 끊임없이 경쟁해야 했습니다. 시대의 흔적. 중국과 같은 일부 지역에서는 깃털이 그대로 보이는 초기 새의 화석이 보존되어 있는 것을 발견되었죠. 이 화석들은 생물이 육지에서 서서히 하늘을 날 수 있는 능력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알 수 있습니다. 익룡 화석은 복잡한 날개 구조와 함께 연조직의 흔적까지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초기 조류의 화석에는 부상이나 치유된 상처의 흔적이 남아있어 하늘에서 충돌이나 다툼이 있었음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익룡의 종말과 새의 끈질긴 생명력. 세월이 흐르면서 변화는 지구를 휩쓸었습니다. 거대한 소행성이 지구를 강타하고 대규모 화산 폭발로 하늘이 흐려졌습니다. 이 격동의 시기에 강력한 공룡을 비롯한 많은 생물들이 멸종 위기에 처했습니다. 마찬가지로 한때 하늘의 지배자였던 익룡도 그 수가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면 새는 살아남은 반면 익룡은 왜 사라졌을까요? 일부 과학자들은 새가 작은 크기라는 점 때문이라고 추측합니다.
크기가 작아 먹이가 덜 필요했고 다양한 환경에 적응할 수 있었죠. 또한 새는 온혈 동물이기 때문에 추운 날씨에서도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익룡은 몸집이 커서 특히 환경이 급변하는 시기에 충분한 먹이를 찾기가 어려웠습니다. 날아오르기에 완벽한 거대한 날개는 울창한 숲을 헤쳐나가 먹이를 찾거나 육식 동물로부터 탈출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을 것입니다. 두 생물의 적응 이야기. 익룡과 초기 조류 모두 각자 자신들만의 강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속이 빈 뼈와 큰 날개를 가진 익룡은 날아오르는 데 탁월했습니다. 프테라노돈과 같은 일부 공룡은 볏을 발달시켰는데 아마도 조향장치나 잠재적 자객에 과시하기 위해 사용되었을 겁니다. 하지만 새는 적응력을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발달시켰습니다. 새의 깃털은 비행을 도울 뿐만 아니라 체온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새는 튼튼하고 가벼운 골격을 발달시켰고 하늘에서 기동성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새의 폐가 매우 효율적으로 진화하여 숨을 쉴 때마다 더 많은 산소를 얻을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지구 대기에 산소가 적었던 시기에 매우 중요했습니다. 오늘은 고대 하늘을 지배했던 익룡과 고대새에 대한 이야기를 알아봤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